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봄 기도주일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 함께 찬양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찬양하신 후에 기도주일 첫째 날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창세기 39장 2절 말씀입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이 슬럼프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해도 경기에서 이기지 못하고 마음대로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것은 바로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 배웠던 가장 기초적인 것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기초 자세를 살펴보고 기초 훈련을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잘못된 습관이나 이 모습을 확인하여 기본을 튼튼히 하면 슬럼프를 잘 극복할 수 있고 성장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도 기본이 중요합니다. 먹는 것, 입는 것, 예절, 습관, 모든 것을 처음 잘못 배우면 계속 잘못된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때론 인생의 기본을 잘 배우고 좋은 습관을 가졌음에도 인생을 살다 보면 처음에 잘 배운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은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이 슬럼프 때문에 방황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마치 나무의 뿌리가 깊지 못하면 나무는 쉽게 쓰러질 수 있는 것 같이 우리의 인생의 기본이 깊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의 슬럼프를 만나거나 조금만 힘든 일이 있어도 쉽게 인생을 포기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생의 기본을 잘 배우고 좋은 습관이 뿌리 내린 사람은 비록 성장하는 가운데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도, 실수를 했을 때도, 인생의 슬럼프를 만났을 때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와 같이 쉽게 쓰러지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신앙도 기본이 중요합니다. 신앙의 기본이 튼튼하지 못한 신앙인은 쉽게 무너집니다. 믿음의 시련과 고난이 조금만 찾아와도 신앙을 포기하려 합니다. 신앙의 슬럼프에 빠져서 다른 사람을 욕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욕하고 원망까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의 기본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신앙의 기본이 튼튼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기본이란 무엇일까요? 신앙의 슬럼프를 극복하게 해주는 신앙의 기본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4일간 신앙의 기본이란 무엇인가? 신앙의 기본을 튼튼히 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자 라는 주제로 이 봄 기도주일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성경의 인물 중 인생의 수많은 억울함과 고난을 경험하며 믿음의 시험 중에서도 슬럼프에 빠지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의 승리를 보여주었던 이 요셉의 인생을 통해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본 자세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매일 매순간 인생과 신앙생활 가운데 슬럼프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신앙의 기본을 다시 한번 점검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풍성히 누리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첫째 날 우리가 살펴볼 신앙의 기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요셉은 태어날 때부터 힘들게 태어났습니다. 어머니 라헬은 오랜 시간 불임을 경험하던 중 요셉을 낳았습니다. 이 때문에 아버지는 이 야곱은 이 다른 형제들보다 이 요셉을 더욱더 사랑하였고, 이로 인해 요셉은 언제나 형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질투와 시기심 때문에 형들은 아버지 몰래 이 어린 요셉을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형들에게 배신당하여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인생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경험합니다. 사랑받았던 모든 것으로부터 분리되었고 편안함과 안전한 삶에서 분리되었습니다. 그의 나이 겨우 17살 때 맞이한 고난이었습니다. 매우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당시 노예의 삶은 짐승이나 물건 같은 운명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지어준 이름도 사용하지를 못했고 주인이 만들어준 이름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강제로 일을 해야 했고 자유도 없었습니다. 인생의 가장 심한 폭풍과 같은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인생을 포기하지도 좌절하지도 않았습니다. 형제들을 원망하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애굽의 총리가 되어 형제들을 다시 만났을 때 요셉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거나 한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구하시려고 나를 형님들보다 먼저 여기로 보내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믿었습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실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 믿음이 마음속 깊이 뿌리 내려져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인생의 슬럼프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넘어지기보다 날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의 삶이 잘 이해되지 않으시나요? 이유 없이 고난이 찾아오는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미래가 불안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답답한 길을 걷고 계시나요? 요셉과 함께 하셔서 고난을 승리로 바꿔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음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멈추지 않고 있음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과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믿음의 성도가 될 것입니다. 은혜를 충만히 경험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고난과 슬럼프는 더 이상 나를 넘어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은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성도의 첫 번째 신앙의 기본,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신앙의 기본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과 신앙생활 중에서 만나는 어떤 시련과 고난 중에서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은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세요. 세상의 고난과 세상의 걱정이 더 이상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방해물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욱더 의지하게 만들고 믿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만들어 신앙의 기본이 더욱더 튼튼하게 되는 기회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피 흘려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